야, 시작부터 마스터 소드. 새로운 파츠.
나와라 부조리.
일단 템 좀 몇 개 보고 합시다. 궁금하네 나도. 아, 새로 추가된 거 가봉이. 가봉이. 이제 보니까 월드에서 보는 가봉이는 처음이야. 가봉이랑 선인장. 이름도 선인이에요. 선인은 이제 마리오 월드의 근본이지. 선인. 최대 8m까지. <laughs> 어? 가봉이가 때리네. 그리고 월드 가봉이는 바닥에다 철구를 굴리네. 원래 3에서 처음 나온 놈인데 아마 3에서는 직선으로 던지더라지. 그리고 선인장은 월드부터 나온 놈인데 여기는 초록색이네요. 3는 초록색. 야! 가봉아! 예. 이딴 놈이었습니다. 겁나 많이 집어던짐. 그리고 맞으면 뒤짐. 예. 월드부터는 스핀으로 탈 수 있게 됐습니다. 원래는 기억이 안 나는데 타지네. 경사로에다 한번 굴려볼까? 어? <laughs> 개빡통. <coughs> 아, 못 올라오는구나. 그러면 위에서 굴리면 더 빨리 굴러오나? 그건 모르겠고요. 이 선인장이 스핀으로 밟힌단 말입니다. 아, 이거 스핀으로 밟히죠. 근데 쳐맞으면서는 안 되네. 몸땡이부터 스핀으로는 못하는구만. 아, 하나 또 알았어. 그렇군. 정수리만 스핀 판정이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개. 날개 달면 어떻게 되죠? 뛰어다녀요. 이 직선으로 그대로 움직이네. 막 이렇게는 안 움직이고. 아하. 아, 그리고 이놈이 있으면 역시 이게 있어야 됩니다. 요시. 아하, 이거죠. 담당일진 아닙니까? 담당일진? 대가리 먹으면 한 방인가? 그렇지.
흐뭇.
아! 이거지.
흐뭇.
흐무대요, 흐무대. 좋구요. 가봉이, 너 다른 거 있니? 뭐야? 아예 철공으로 바꿔버릴 수도 있는데? 이건 뭐야? 이건 뭐임? 아, 그냥 굴러와? 사이즈도 키울 수 있고요. 두 개면 어떻게 돼? 부셔져? 왜? 이건 좀 깝이다. 서로 부딪히면 부셔진다고? 아, 이건 좀 그런데? 마이너스 요인이야. 이런 거 두 개가 만나면 부서진다고? 아, 완전 박살나네. 서로 부딪히면 방향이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두 개가 만나면 부셔진다. 그냥 벽에만 살짝 닿아도 부셔져요.
새로운 파츠들 나온 기념 신맵 어떠신가요?
그냥 박살나네. 그렇구만. 변수가 많이 생기나 봅니다. 부서지는 이유가 있겠죠. 먹을 수 있을까? 도전. 네, 먹을 수 있네요. 요시가 여튼 빠르고. 어허. 가능. 오. 느낌 있어요. 다른 스프링 같은 거랑 상호작용이 되는가? 당연히 되겠지. 되는군. 되는데 이게 속도가 바닥에 붙어야지만 이제 속도가 확 나네요. 점점 스프링이 튕길 때마다 속도가 붙는다. 제자리에서는 띵띵이 안 되네.
철공 축구 각인가?
그렇지. 철공하면 이제 보니까 근본이 있잖아. 근본. 뻐끔이. 뻐끔아! 해봐. 막 이렇게 부른 뻐끔. 이거 근본인데. 안 됨. 안 돼. 바람돌이로 해볼까? 그럼 뭔가 비슷하게 흉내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비슷하게 됐다. 뭔가 비슷하게 됐다. 그죠? 대포에서도 발사가 되겠지, 당연히? 당연히. 빨간 머프면 어떨까? 부쉬. 속도는 근데 똑같은 듯하다. 나오는 속도만 빠르고 그 브레이크 하네요. 또 뭐 생겼냐 이제? 피블록. 피블록이 새로 생겼습니다. 피블록.
이것인데 이번에 새로 생긴 거예요. 이거는 완전히 샘핑이야. 이걸로 다 이제 피스위치 달리는 맵 좀 더 쉬워지지 않을까 싶음. 뭔가 더 골아파진 요소인 것 같아.
지금의 신기함은 일주일 후 개똥 같은 빡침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거는 퍼즐에도 많이 쓰이고 활용도가 높아. 난 별로 생각이 없구만 이건. 개단단한 피블록. 그쵸? 절대 안 부서진다고 들었어요. 뭔 짓을 해도. 마스터 소드, 아, 그거 좀 이따 봐. 나 일단 근본 있는 녀석들부터 보고 싶네요. 젤다는 근본이 없어서. 근본부터 봐야지. 있어 보세요. 그리고 이게 눈일 때 다르다던데. 뭐야. 무슨 이상한 양동 있었는데?
이거 공식 업데이트 영상 보니까 서서담을 아예 권장하던데요.
눈덩이. <laughs> 철공이 눈덩이로 대체되었다. 선인을 잡아도 철공이 나오고요. 아, 눈이 나오고요. 아, 이거 눈 맞으면 스톤이야? 때려봐.
형아 젤다가 근본이 없다고.
당연하지. 이거 마리오 게임인데 근본 없지. 어? 아, 방향으로, 가고 있는 방향으로 치면은 발로 까지네요. 반대로 가면 내가 쳐맞고요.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신캐가 젤다인 거죠.
눈 굴리면 커지나? 아닌 듯? 안 커지네? 마이너스 요인이다.
젤점이 인정.
아, 눈 굴려서 커졌어야지. 이건 실망이야. 에이. 그런 디테일, 아이, 디테일이고 뭐고 당연한 거잖아. 눈바닥에서 눈 굴리는데 눈 커져야죠. 이거는 닌텐도가 잘못했다 이거. 아, 근데 이제 눈마을에서는 눈을 던진다. 크다란 눈덩이면은 피를 누르나요? 예. 눈덩이가 큰 건 또 굴려요. 아, 눌러요 뭔가를. 그렇구만요. 해봐. 아, 부서지는구만.
어제 결국 8시에 잠들어서 골대 찍는 거 방금 킹 15기로 봤어요.
스몰 사이즈는 어때?
뒤늦게 축하드려요.
줄리아 노는이 고맙습니다. 아, 작은 것도 되는구만. 작은 것도 되네요. 그렇고 내가 던진 건 어때요?
내가 던져도 부셔지는구만. 아, 그렇군. 안 터지는 폭탄이라고 봐도 되겠다. 그러니까 스핀으로 밟으면 한 방에 터지고. 그냥 밟히진 않아요. 거북이 마냥 밟히진 않아. 파워 터지면 같이 터지네. 이씨. 벌써면 녹나요. 아이스바 할 거 되게 많아. 위. 녹음! 녹아버렸어. 어허. 불 쏘면 녹아요. 당연하죠.
눈덩이 굴러오는 거랑 등껍질 날리는 거 누가 이기나요?
큰 놈이 이기지 않을까? 작은 놈이면 모르겠는데. 비겼다. 비김.
얼음 타입의 약점은 불.
비긴다. 아, 그렇군. 그리고 이놈은 몹 쌓기가 되니? 몹을 쌓을 수 있을까? 아니요, 쌓을 수 없어요. 안 쌓인다. 얘네 둘끼리는 쌓이는데, 이놈은 쌓을 수가 없구만. 눈은 폭탄이랑 다르게 스핀으로 여러 번 밟을 수가 없기 때문에 글쎄 눈이 쓰일까 이게? 눈 점프가. 눈 점프 한다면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보세요. <laughs> 어디가? 이렇게? 아, 눈 점프 되네. 눈도 생각보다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폭탄이랑 비슷한데 비슷하면서도 막 이건 뭐 가볍게 부서지는 거니까 가볍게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아, 된다. 아, 이거 골아프구만. 이것도 되네요. 안 되는 게 없네, 미친. 또 뭐 추가됐지? 얼음블록. 이거구만. 이건데요.
바사삭. 좋다. 냉동 코인 좋아. 궁금하다. 아, 마귀도 바뀌네. 아, 뭐야? 동전이 나온 건가? 아니면은 아, 무조건 동전 나오나? 마귀가 이거 하면 무조건 동전 나오나? 무조건 무조건 동전인 것 같은데요? 잘 녹인다 이제. 무조건 동전이 나오나 본데? 마귀도 녹여준다. 좋다. 느낌이 있어요. 이거 갖다가 상당히 어려운 맵을 만들 수도 있겠구만. 겁나 녹여버리는 것이지. 빨리 안 지나가면 그냥 녹아버리는 거죠. 오. 왕쿵쿵이는 부순다. 왕쿵이는 부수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오. 이것도 블록이 되네? 그렇군. 예쁘다, 이거 색깔. 예, 이쁘장한데요? 이러면 다시 동전돼? 그렇군. 오. 내 머리가 나빠가지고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쩌는 것 같은데? 되게 되게 interesting 요소 아니냐? 아, 이제 마스터 소드를 한번 구경하죠. 제일 궁금했던 젤다. 띵띠링띵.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어허. 어? 칼캔. 이게 3방향으로 쏠 수가 있어요. 3방향으로. 바로는 안 쏴지고 그냥 살짝만 눌러도 바로 발산 안 돼. 쫙 당기고 쏜다. 살짝만 눌러도. 아. 근데 꾹 누르고 있으면은 또 그때 동안 쏘진 않아요. 원할 때 쏠 수 있음. 아, 그렇군. 야, 이게 뭐야? 뭐 쓰고 있는 거야? 안전모야? 안전모인 듯? 내가 보니까 여기 있는 선인장 밟아도 눈덩이가 나오나? 야, 막기가 뭐였지? 오진다 방패.
아! 야! 점프 중에는 방패를 못 쳐. 지나가시고요. 눈덩이 나온다. 젤다도 점프해서 밟을 수 있는데 이거 마리오보다 완벽한 상위 호환 아닌가요? 어? 점프로도 밟을 수 있는데 차지 공격도 돼요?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건? 내가 모르는 게 있나? 칼질, 방패, 이거. 아! 폭탄! 폭탄 있다.
함께 배틀에 쿵쿵이 웨이브 넣어서 조별과제 만들면 볼만하겠네요.
오! 뒤짐! 아래 대시. 아래 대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어디까지 가냐? <laughs> 굉장히 멀리 갑니다. 아하. 폭탄은 하나뿐인가? 하나만 꺼낼 수 있음.
링크 검은 꽃도 밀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쉴드. 검은 꽃도 밀린단 말이야? 꺼져, 이씨. 꺼지라고. 꺼지라고. 이 폭탄 갖다가 뭐 벽도 당연히 부술 수 있을 것이고, 폭탄을 다시 잡는 건 가능한가? 내가 이렇게 손에서 꺼냈잖아요? 잡는 건 안 되나 봐. 방패도 아, 이것도 막혀? 아, 폭발도 막히네.
이제 화살로 P 버튼 누르는 맵도 생기겠네요.
화살로 P 버튼. 눌러진다. 야, 이거 최단기 퇴물 아니냐, 이거? 이거. 이 쓰레기 뭐임, 이거? 이거. 개쓰레기. 넌 이제 꺼지도록 해. 노래만 좋아. 노래만.
블록을 부술 수도 있어요.
개쩌는데? 막 피도 날려버리는데요? 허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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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맵 개 많이 나올 듯. 어허, 변수가 너무 많아요. 아니, 어떻게 근데 젤다가 이렇게 나올 생각을 하지? 생각도 못했다, 씨.
이거 젤다 갔다가 칼 화살 폭탄으로 다른 플레이어들 최소 스턴이라도 걸리게 하면 서서담 대폭발이다.
그건 좀 궁금하네요. 다른 플레이랑 하면은 뭐 화살 갖다가 스턴 매길 수 있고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아, 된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다음 업데이트 피카츄, 그 고슴도치, 돈킹콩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아, 신기하네.
와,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둘이서 만드는 것도 되거든요, 이게. 아, 해본 적이 없으니 뭐.
혹시 검은 꽃이 두 마리 이상 붙어있을 때도 밀리나요?
몰라요. 일단 멀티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마리오는 빨간색으로 되고 막 그러나 봅니다. 루이지가 요 색깔이고. 어? 야, 빵댕이로 때릴 수 있음. 빡! 그 칼빵은 안 됨. 오케이? 폭탄으로 조져볼까요? 아, 폭탄으로 조지기는 가능. 돌진으로 죽이는 거 안 됨. 밀어서 억지로 죽였네, 이건. 아, 화살로 못 쏴 죽여요. <laughs> 안 되는구만. 에이. 되면 개판이긴 하죠. 에이. 아쉽다. 해보자. 아, 막 해봐야 되겠어. 아, 열나 웃기네, 이거. 아, 되게 되게 웃기네요. 열나 웃기네. 내가 모든 요소를 다 알아보는 거는 좀 에바인 것 같고, 슬슬 딴 거 한번 해볼까? 한번 이제 사람들이 맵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그거를 한번 슬쩍 구경하러 가볼까요?